지금 이게 요주의 인물이야. 근데 봤더니 이제 김성훈과 이광우는 공채 동기더만.
어.
둘이.
아, 둘이는 동기야. 그래서 이제 친분이 있어 보이고, 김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광우의 용인대 후배래요.
예.
그래서 이제 좀 끈끈한 그런 관계인 것 같습니다.
음. 네.
그런데 이제 이자들이 어떻게 저렇게 요직에 가 있었냐? 뭐 김건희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반려견 옷을 이렇게 뭐 오버로크 쳐가지고 <laughs> 선물하기도 했었다.
맞아요. 오버로크 친 거. <laughs> 예.
김건희.
김성훈이 지난해 9월에 김건희 생일을 맞이해가지고 한남동 관저로 벤츠 마이바흐 차량을 쫙 보냈는데요.
아, 마이바흐.
고급 이동용 차량.
아, 이거 비싼 차입니다.
네, 다 보냈어요.
어.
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트렁크를 쫙 열었더니 풍선이 쫙 올라오면서 생일 축하합니다라는 현수막이 짜잔 하고 등장했다는 겁니다.
어.
지금 드라마 찍냐?
진짜 미치겠다 이거는.
네.
<laughs>